사월 십팔일 느바 추천픽입니다. 필라델피아, 브루클린. 필라델피아 일 라운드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필라델피아가 사월 십육일 홈에서 백이십일 대 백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기선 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조엘 엠비드, 제임스 하든이 승부처에 힘을 냈고 플레이오프 한정 구단 프랜차이즈 한 경기 최다인 스물한 개의 세점슛을 사십팔 점 팔 퍼센트에 만족할 수 있는 적중률 속에 링에 꽂아 넣었던 경기입니다. 토비아스 해리스를 비롯한 나머지 선수들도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였고 타이리스 맥시의 넘치는 에너지도 확인할 수 있었던 상황. 또한 세컨 유닛 싸움에서 버티는 힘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브루클린, 미칼 브리지스, 캠 존슨, 스펜서 딘위디, 세스 커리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두 자릿수 득점이 나오지 않았고 일 쿼터부터 시종일관 상대에게 끌려다녔던 경기입니다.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에서 모두 상대보다 부족함을 보였으며 골밑 득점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상황. 또한 세컨 유닛들의 에너지도 신통치 않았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코멘트. 동부 컨퍼런스 삼 위를 기록한 필라델피아와 동부 컨퍼런스 육 위 자리를 차지한 브루클린의 피오 일 라운드 이 차전입니다. 필라델피아는 부상자가 없는 풀전력이 되며 브루클린은 벤 시몬스를 제외한 풀전력이 됩니다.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선수들이 근성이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지만 높이에 약점이 있는 브루클린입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을 것으로 예상되는 필라델피아가 되며 조엘 엠비드가 상대의 골밑을 폭격할 것입니다. 상대전 오 연승을 기록 중인 필라델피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 마이너스 십 점 오 필라델피아 승. 언오버, 이백십사 점 오 언더. 새크라멘토, 골든스테이트. 새크라멘토. 일 라운드 일 차전 맞대결에서는 새크라멘토가 사월 십육일 홈에서 백이십육 대 백이십삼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기선제압에 성공했습니다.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에런 팍스와 컨트롤 타워가 되는 도만타스 사보니스의 이타적인 플레이가 팀 화력을 극대화시키는 원동력이 되었고 말릭 몽크가 백 퍼센트 자유투 성공률을 기록하는 가운데 승부처에 힘을 냈던 경기입니다. 선수 전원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 모습이 나타났고 승부처에 집중된 삼 점 슛의 화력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 또한 해리슨 반스의 야투가 지원되었고 세컨 유닛들도 쉬지 않고 부지런히 움직이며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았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골든스테이트, 스테픈 커리, 클레이 탐슨이 분전했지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아홉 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턴오버는 두 개가 더 많았던 경기입니다. 상대의 리바운드에 이은 속공에 자동문 수비가 나타났고 일선에서 스틸 허용은 상대에게 손쉬운 득점을 허용하는 빌미를 제공한 상황. 또한 앤드류 위긴스가 여덟 차례 세점슛 시도에서 한 개밖에 성공시키지 못한 패배의 내용입니다. 코멘트. 서부 컨퍼런스 삼 위 새크라멘토와 서부 컨퍼런스 육 위 골든스테이트가 펼치는 피오 일 라운드 이 차전입니다. 새크라멘토는 매튜 델라베도바를 제외한 풀전력이 되며 골든스테이트는 안드레 이궈달라, 라이언 롤린스가 결장합니다. 세점슛 컨디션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 앤드류 위긴스가 일 차전보다는 실전 경기 감각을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되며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일 차전 패배를 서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골든스테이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추천 배팅 승패 골든스테이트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골든스테이트 승, 언오버 이백삼십구 점 오 오버. 오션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